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제 겨울의 마지막 막바지인데 어, 그 겨울의 찻집을 하겠습니다. 그 겨울의 찻집 전주, 간주 부분을 집중적으로. 어, 중간 노래 부분은 별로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. 달세뇨 부분에서 쿵쿵 짠짜라 요 저 스트로크 하는 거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보세요. 왜 한숨이 나는 걸까, 둘, 셋, 아하 할 때 에이 세븐 꼭 잡아서 마지막 네 박자째 에이 세븐 쫙 소리 내는 거 잊지 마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앞에 부분에 여덟 개 치는, 여덟 개씩 하는 거, 이건 뭐 쉽죠. 자, 전주를 같이 한번 갈게요. 자, 모든 멜로디는, 모든 멜로디는 그 코드 안에서 다 나옵니다. 자, 라, 라가 나오죠. 요 보면은, 음, 라, 삼 번 줄 누르면 라, 도, 미 이러면 A 마이너스 다 나오죠. 라, 도, 미. 그 다음에 D 마이너 얼른 잡으시고 파, 미, 파, 미 할 때는 이 세 번 가는 거예요. 파 할 때는 D 마이너 되죠. 일 번 파, 미. 그래서 라, 도, 미, 파, 미 요거예요. 이렇게 코드 잡으면서 그 다음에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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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레, 미 할 때는 앞에 저 앞에 민미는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, 둘, 세 번째 칸 보세요. 세 번째 칸 민미 도레미죠. 요거만 치는 거예요. 자, A 마이너 잡고 민미 도레 미 할 때는 미만 치지 말고 A 마이너 잡고 싹 한번 이렇게 긁어주는 거예요. 음, 민미 도레미. 그 다음에 C를 잡고, C를 잡고 약식으로 음, 민미 민미 도레미. 앞에 민미 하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. 신경 안 쓰셔도 돼. 그러면 민미 도레미 민미 도레미 됐죠? 그 다음에 이 세 번 잡고 민미 시도 민미 시도 레레 도시 라. 여기서 여덟 개 치시면 돼. 여덟 개. 거기서 라, 미, 라, 시 요거 치지 마시고 여덟 개. 자, 전주 라, 도, 미, 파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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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레, 미. 시 잡고 미, 미, 도, 레, 미. 이 세 번 잡고 미, 미, 시, 도, 레, 레, 도, 시. 여덟 개. 자, 요게요. 요게 음, 전주의 기술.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이십오 번, 이십육 번 보세요. 그 보면 코다 해놓고 이제 간주가 나올 거예요. 봐봐요. 그것도 잘 보셔야 돼. 파, 파, 파. 여기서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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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파, 미, 레 요래 가는데 요거를 파, 파 이러면 바빠. 그러지 말고 파, 파 이렇게 훑어서 내려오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번 딱 치면서 이렇게 잘 안 되면 그냥 이러면 오시면 됩니다. 자, 파, 파 이렇게 오셔도 되고 도레 미 미 미 파 미 레 도 시 도 레 레 레 성. 여기서는 이 세 번에서 시는 하나 둘 셋 넷 빰 도 시 라 도 미 파 미 파 미 시 레 도 시. 여기도 여덟 개 그냥 라. 자, 마지막 후주는 똑같아요. 전주하고 똑같아요. 그 다음에 미 미 도 레 미 미 미 도 레 미 미 미 시 도 레 레 도 시 여덟 개 치고 끝나는 걸로 요렇게 할게요. 여러분들 간주를 조금 많이 연습하셔야 될 거예요. 자, 그럼 처음부터, 처음부터 갑니다. 자, 전주 간주 그렇게 연주하시고, 자, 제가 시작 한번 갈 거예요. 음, 이제 출발 시켰어요. 자, 다시 갈게요. 자, 갑니다. 둘, 셋, 넷, 이, 세 번, 둘, 셋, 둘, 셋, 넷, 셋, 넷. 갑니다. 라, 도, 미, 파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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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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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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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도, 레, 레, 도, 시. 여덟 개. 자, 가요. 노래 갑니다. 바람 속 자, 여기서부터는 스트로크 갈게요. 구공짜리 자라. G 뜨거운 이름 가슴에 두면 왜 한숨이 나는. 하나, 둘, 셋. A 세 번. 그대 나의 사랑. 하나, 둘, 셋. 간주. 도시락 도미파 미래도 도시. 자, 다시 해놓가죠. 아름다우지? 쿵쿵 짠짜라 쿵쿵 짠짜라. G E seven 빰빰빠바밤 빰빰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. 하나, 둘, 셋. A 세 번. 라라라라라 빠라라라라라. 이제 후주 갈 거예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미미 도레미 미미 도레미 미미 시도레레 도시. 여덟 개에서 끝날게요. 요렇게 끝날게요. 자, 요 겨울에 한번 전주 간주 한번 도전을 해 보십시오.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. 자, 그러면 우리 또 코로나가 또 고개 숙일 때까지 또 화면으로 만나야 되겠네.